네.
고객님, 저희들 구미에는 12시 50분경이 식사 시간이다 보니까 한 1시 반 넘어야지 운행이 가능하거든요.
아, 어, 아, 이제까지 예약했는데, 예,
그러시죠. 그런데 지금 또 구미 운전하는 분들 식사 시간이다 보니까 이 시간에는 저희 따로 접수가 조금 어려운 부분이 있으세요, 고객님.
이제까지 여전히 50분을 예약했는데,
네네. 네, 지금까지 하셨는데 저희들 이제 시범 운행 기간인데요. 이런 부분 조금 정책적으로 조금 변동이 있는 부분 양해 좀 해주셔야 됩니다, 고객님.
예, 아, 그러면, 아니, 10분은 돼요, 그러면.
1시 10분요, 고객님.
예,
저희들 그 구포동까지 가려면 장애인 복지관에서 구포동 1시 한 20분 정도는 어떠세요, 고객님?
예. 아니, 그, 굴배지가 제 새우가 돼요.
그러니까 지금 출발지가 장애인 체육관에서 구포동 구미 문화 근로자 문화센터잖아요, 고객님.
예, 네.
그래서 이 부분 한 20분 정도는 가능할 것 같은데 양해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자, 자꾸 전에 10분 만에 온다나요.
<laughs> 예, 10분이면 가는데 또 저희 운전원들께서 조금 요청이 있으셔서 한 1시 20분쯤에는 늦지 않도록 그 도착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좀 가능하시겠습니까?
네, 아니, 20분에 예, 주시고요.
<laughs> 아유, 양해해 주셔서 너무 고맙습니다, 고객님. 그러면 1시 20분에 그 구미 장애인 체육관에서 근로자 문화센터로 이동할 수 있도록 그렇게 이야기해 드리겠습니다.
네. 하지 20분, 거기,
네, 1시 20분 거.
하지 바꿔주주 있나요?
잠시만요. 1시 20분 거 1시로요?
네. 네네.
잠시만요.
네.
1시 20분. 네, 바로 되시는데 잠시만요.
네.
장애인 체육관에서 가시는 거. 네, 변경 가능하세요.
아, 오늘 아침에는 점심 시간이었고, 안 되고, 안 되고요.
5월 2일께 시간 변경이 안 된다 하셨다고요?
아, 여기 점심 시간이었고.
네, 좀 그러시긴 한데, 근데 또 가깝잖아요.
그러면, 아니, 10분, 네, 좀 바꿔주시고요.
아, 1시 10분으로 해드릴까요?
예, 예.
네네.
네, 그거만 바꿔주시면 돼요.
아, 1시 10분으로만 변경해드리면 되나요?
네네네.
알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변경해 놓을게요. 5월 2일 거 맞으시죠?
네네네.
네, 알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네.